주님의 이름으로 은혜와 평강을 기원합니다. 사무엘상 3장 성경칼럼 요절 10절 18절 제목 잘 듣고 잘 전하는 자. 인간관계나 사회현상에서 말과 정보가 정확히 제대로 전달된다면 갈등은 반이반으로 줄어들 것입니다. 몇 명의 그룹 안에서도 잘 듣고 잘 전하는 것이 얼마나 어렵다는 것을 실감합니다. 근본적인 원인은 인간의 이기심과 자기중심적인 면에 있습니다. 나아가 사람은 감정에 의한 비언어적 메시지가 있어 전해지는 과정에서 곡해가 생길 수 있습니다. 구약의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잘 전하는 사명을 받은 자입니다. 이 직임을 잘 감당하는 선지자가 있었지만 정반대의 거짓 선지자가 훨씬 많았음을 성경은 증언합니다. 마태복음 7장 15절입니다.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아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구약의 선지자들은 자신의 이익을 위해 거짓과 함께 사수를 부린 것을 목격합니다. 에스겔 22장 28절입니다. 그 선지자들이 그들을 위하여 회를 칠하고 스스로 허탄한 이상을 보며 거짓 복수를 행하며 여호와가 말하지 아니하였어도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하였으며, 사무엘상 3장에 들어서며 이제 소년 사무엘이 하나님의 선지자로 소명받는 장면이 나옵니다. 마치 칠흑 같은 흑암의 밤을 물리친 먼동처럼 등장하는 사무엘의 모습은 기대를 일으키기에 충분합니다. 사사시대를 마치는 마지막 사사이면서 신정왕국을 여는 선지자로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있습니다. 엘리 제사장의 어두운 영성과 대조되는 사무엘은 한밤중이라도 네 번씩 달려나가는 성실함으로 나타납니다. 사무엘상 3장 7절부터 8절입니다. 사무엘이 아직 여호와를 알지 못하고 여호와의 말씀도 아직 그에게 나타나지 아니한 때라. 여호와께서 세 번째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그가 일어나 엘리에게로 가서 이르되 당신이 나를 부르셨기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엘리가 여호와께서 이 아이를 부르신 줄을 깨닫고, 선지자는 하나님과 토론하는 자세가 아닌 말씀을 듣고 전하는 근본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 오늘날 선지자 역할을 하는 목사와 교사가 말씀만을 전하는 게 아니라 듣는 자들이 듣고 싶어하는 것을 전하는 것은 아주 위험한 것입니다. 개혁교회의 설교가 성경만을, 성경 전부를 전하는 원리는 선지자의 사명에서 나온 것입니다. 사무엘이 하나님께 첫 번째로 듣고 전한 메시지는 엘리 제사장 가문의 멸망에 대한 계시입니다. 사무엘상 3장 12절부터 14절입니다. 내가 엘리의 집에 대하여 말한 것을 처음부터 끝까지 그날에 그에게 다 이루리라. 내가 그의 집을 영원토록 심판하겠다고 그에게 말한 것은 그가 아는 죄악 때문이니 이는 그가 자기의 아들들이 저주를 자청하되 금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그러므로 내가 엘리의 집에 대하여 맹세하기를 엘리 집의 죄악은 제물로나 예물로나 영원히 속죄함을 받지 못하리라 하였노라 하셨더라. 사무엘에게 있어서 최고의 인간 권위인 엘리 제사장에게 이 내용을 전하는 것은 아주 어렵고 위험한 일이 분명합니다. 그러나 엘리 제사장의 부름을 받은 사무엘은 세세히 숨김없이 그대로 전합니다. 사무엘상 3장 18절입니다. 사무엘이 그것을 그에게 자세히 말하고 조금도 숨기지 아니하니 그가 이르되 이는 여호와이시니 선하신 대로 하실 것이니라 하니라. 이 계시의 내용이 얼마나 충격적인 것인지를 표현하는 것이 11절의 두 귀가 울리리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경고와 심판의 말씀을 듣고 얼마나 놀라고 있는지를 상기해 봅니다. 최고의 신앙 명문 가문이 영적 사명을 감당하지 못했을 때 얼마나 처절하게 몰락하는지는 사장에 펼쳐집니다. 한편 하나님의 뜻을 목숨 걸고 순종하는 사무엘의 명성은 전국에 퍼집니다. 사무엘상 3장 19절부터 20절입니다. 사무엘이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셔서 그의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시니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의 온 이스라엘이 사무엘은 여호와의 선지자로 세우심을 입은 줄을 알았더라. 단에서 브엘세바는 우리나라로 비유하면 백두산부터 한라산이란 뜻입니다. 이제 사무엘에게는 누구도 범접 못할 권위가 세워집니다. 이제 신약 성도들은 성경을 정성과 신중함으로 받아야 합니다. 이미 성경에 초대교회의 베레아 사람을 본보기로 세워주셨습니다. 말씀을 간절하게 받고 지키며 전하는 신실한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17장 11절입니다. 베레아에 있는 사람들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너그러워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함으로. 아멘.